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6번까지 준비를 했는데요. 모두 명명품이고 아주 좋은 종자목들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중에 1번 두화 소심 소진입니다. 자, 두화 소심 소진은 전남이 산지고 박병옥님과 정수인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살짝 잎끝이 오가 있는 후육의 짧은 잎에서 단정하고 전형적인 두화를 피우는데요. 백색의 여의설로 한 달이 넘도록 설이 말리지 않는 그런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거기에 소심까지. 두화, 소심, 소진. 본 소진 같은 경우는 5층이나 됩니다. 잡아도 얼핏 봤을 때 한두 개 보이고요. 5층이나 되는 그런 두화, 소심, 소진입니다. 자, 사이즈는 11cm에 폭이 약 0.9 전후가 나오는 그런 두화, 소심, 소진이고요. 여기서 조금만 더 세력 받아준다면 언제든지 꽃을 달 수 있는 그런 세력을 갖게 되겠는데요. 빠른 시일 내에 꽃을 보시려면 이 정도는 그래도 키워야 금방 세력을 받고 꽃을 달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아주 우수한 품종 두화, 소심, 소진. 자, 건설에 한 달이 넘도록 설이 말리지 않는다는 그런 아주 좋은 품종인데요. 두화, 소심, 소진 5촉짜리 1번입니다.
두화소심 소진 뿌리입니다. 5촉짜리 소진 뿌리입니다. 원판 중투화 담입니다. 아직 예명으로 지어진 담인데요. 자, 원판의 중투화로 중투화 중 감히 최고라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품종입니다. 담은 깔끔한 동심원의 정원판에 두터운 꽃잎마다 무늬가 아주 일품인 품종으로 아주 대단한 그런 품종입니다. 자, 원판의 중투화 담, 흔치 않은 그런 품종인데요. 본 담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자기 좋은 그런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종자가 아주 우수한 그런 품종이고요. 종자 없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의 원판 중투화 담입니다. 세 촉짜리고 자마가 약 2개 정도가 있고요. 벌브도 2개 정도가 있습니다. 자기 좀 약하지만 그래도 한번 잘 배양하셔서 멋진 원판 중투화 담의 꽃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라고요. 여배로도 아주 우수합니다. 황의 그런 멋진 빛깔이 잎 전체에 퍼지는 그런 종자인데요. 본 담 같은 경우는 아직 세력이 좀 약하다 보니까 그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진 않습니다. 어쨌든 잘 배양하셔가지고 한번 이쁜 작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세 축에 자마가 2개 있고 벌브도 2개 있고 13.5에 폭이 약 0.5 전후가 나오는 원판 중투화 담 2번이었습니다. 중투화 담 뿌리입니다. 전진 쪽 포함 3촉에 자마 2개 벌브 2개 있는 담 뿌리입니다. 산반두화 동년입니다. 역시 가격대가 상당히 나가는 그런 품종인데요. 후육의 꽃잎마다 선명하게 잘 발현되는 그런 황색 산반 무늬가 매력적인 품종으로 잎장마다 화려한 색대비와 단정한 자태가 환상적인 품종인데요. 역시 이 동년은 세력을 받으면 아주 화려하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2.5촉에 5cm에 0.3, 4 정도가 나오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중간촉이 멈춰진 상태에서 지금 신화가 올라오는 걸로 보여집니다.
신화가 지금 무늬가 중간 쪽 같은 경우 무늬가 좀 약한데 신화에서 세력을 받으면서 무늬가 상당히 이쁘게 잘 들어가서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도 잘 내려지고 있고요. 아주 이쁜 동년의 산반 무늬를 잘 보실 수 있고요. 한번 세력 제대로 받아가지고 멋진 모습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반두화 동년, 자, 2.5촉짜리 5cm에 0.34 정도가 나오는 산반두화 동년 3번이었습니다. 동년 뿌리입니다. 신화 포함 2.5촉짜리 동년 뿌리입니다. 신화 쪽에서 뿌리, 새 뿌리 잘 내려지고 있고요. 긴 뿌리 두 가닥에 신화 쪽 새 뿌리 내려지고 있고요. 자, 또 좋은 품종이죠. 원홍설입니다. 수채색설 두화 원홍설, 아주 대단한 품종인데요. 경남이 산지로 김찬송님과 현중스님께서 명명을 하신 원홍설은 두터운 화육과 풍만한 화형, 설판 전면을 물들이고 있는 설점과 화판에 화려하게 발현된 자홍빛 무늬가 일품인 품종인데요. 중입엽성의 잎과 둥근 꽃의 조화도 아주 조화로운 그런 명품의 수채색설두화 원홍설입니다. 역시 가격대가 상당한 그런 또 품종 중 하나인데요. 자, 원홍설. 본 원홍설 같은 경우 2.5축에 벌브도 하나 있고 4cm에 0.6 전후가 나오는데요. 자, 2.5축에 원홍설 벌브도 하나 있어서 세력을 받는데 좀 도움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종자 없으신 분들께 역시 추천드릴 수 있는 좋은 품종들이고요. 원홍설 상당히 이쁘고 아주 매력적인 그런 품종입니다. 자, 2.5축에 벌브 하나 있는 원홍설 4번이었습니다. 원홍설 뿌리입니다. 2.5축에 벌브 하나 있는 원홍설 뿌리입니다. 주금두화 만물입니다. 만물도 역시 종자성이 우수한 그런 품종인데요. 한국 춘란 우수성이 잘 나타난 그런 품종입니다. 자, 주금두화 만물, 자, 화판 가득 아름다운 화색이 잘 퍼져 있는 아주 관상성과 예술성이 잘 배합되어진 아주 우수한 품종의 주금두화 만물은 전남 영광이 산지고 유중광님과 유용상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종자 없으신 분들께 역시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좋은 품종 중 하나입니다. 지금 이 만물 같은 경우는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6cm에 0.6 전후가 나오고요. 주금두화 만물, 자, 종자 없으신 분들께 역시 추천드릴 수 있는 좋은 품종 만물은 5번이었습니다. 만물풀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만물풀입니다. 원판소심 동자소입니다. 원판소심 동자소는 전남이 산지로 구자훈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두터운 화육에 풍만하고 단정한 진한 초록색의 화형이 인상적인 품종인데요. 화형 좋은 원판소심 동자소, 봉심의 합배가 단정한 중륜의 꽃으로 잎은 녹록색의 중수엽의 잎을 가지고 있는데요. 화형도 아주 우수한 그런 원판의 소심 동자소, 역시 좋은 품종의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인데요. 역시 종자 없으신 분들께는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자, 동자소, 원판 소심 동자소 4촉짜리고요. 20cm, 폭이 약 0.8 전후가 나옵니다. 원판소심 동자소 6번이었습니다. 동자소 뿌리입니다. 4촉짜리 동자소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6번까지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문자나 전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